안녕하세요, 몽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아이엔티제이를 꼬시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한번 생각을 정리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여러분들께서 보신 썸네일과 제목 있잖아요. 사실 그게 본질입니다. 어떻게 보면 아이엔티제이, 엠비티아이를 넘어서서 그냥 고백과 연애의 본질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흔해 빠진 말을 왜 썸네일과 제목으로 어그로를 끌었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아이엔티제이는 누구보다 본질을 따르고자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썸을 싫어하고요. 차라리 고백으로 혼내주세요. 전 이게 가장 빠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썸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볼게요. 개인적으로 썸은 굉장히 시간 낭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감정 낭비라고 생각을 해요. 서로 마음이 있으면 그걸 확인하고 그냥 그때부터 바로 사랑을 시작을 하면 되는데, 왜 굳이 너의 마음을 확인하고 나의 마음을 확인하는데 그렇게 시간을 많이 쏟아야 되지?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썸이 싫은 건 저울질 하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앞선 영상들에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느끼는 썸은 난 너 좋은지 알 것 같기도 한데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시간을 두고 저울질 해볼게. 그 사이에 다른 사람이 나타나면 그 사람한테 갈 거니까 잘 행동해. 알았지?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왜 썸을 타야 되는지 모르겠고, 이번에는 고백으로 혼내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썸이 싫으니까 바로 고백으로 혼내줘라? 안 친한데 고백으로 혼내줘라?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이러면은 여러분 오히려 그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배려가 없는 겁니다. 제가 말하는 고백으로 혼내줘라, 이거는 상대방의 시그널을 보고 최소한의 나에게 호감이 있다 이러면 그냥 마음을 전하라는 겁니다. 제 장담컨대 아이엔티제이에게 나 너한테 관심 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세 가지 정도의 반응이 나올 겁니다. 뭐냐면요, 엥? 왜? 내가 좀 괜찮긴 하지. 이 세 가지 반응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엥과 내가 좀 괜찮다는 말은 속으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왜? 이거만큼은 백 퍼센트 물어볼 거예요. 왜냐하면 본인 스스로도 스스로가 좀 괜찮다는 걸 알긴 알지만 반대로 이야기해서 좀 예민하고 지랄 맞은 것도 너무 잘 알기 때문이에요. 굳이 나를 좋아할 이유가 있나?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은 승부를 거셔야 돼요. 다른 채널에서 어떤 분께서 말씀하셨는데 단순히 얼굴 때문이야 라고 말하면 진짜 큰일 납니다. 아이엔티제이 역시 가벼운 연애를 생각을 할 때가 있지만 대부분은 좀 진지한 연애를 생각을 해요. 그런데 아무래도 외모만 본다는 건 좀 일차원적인 본능이잖아요. 그런 사람한테 본인의 좀 진지한 관계를 맡기기엔 생각이 별로겠죠.
그렇게 여러분들은 여기서 정신을 바짝 차릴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걸 어필하면 되냐면요. 본인의 장래성, 비전이라 그러죠. 그리고 본인이 지금 얼마나 열심히 사는가, 얼마나 본인이 똑똑한가, 혹은 본인이 얼마나 멍청하지 않은가, 최소한의 상식을 갖고 있는가, 자기 관리를 어떻게 하고 있는가, 이 정도만 어필을 하셔도 아이엔티제이 상대방께서는 납득을 하실 겁니다. 아, 최소한 사람으로서의 구실을 하는구나. 결혼까진 모르겠지만 적어도 어느 정도의 시간은 함께 걸어갈 만하겠다. 이런 판단을 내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아이엔티제이들은 좋아하는 상대 앞에서 좀 똑딱거릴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가 날 좋아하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확실한 시그널들, 본인 기준에서 확실한 시그널들이 있거든요. 그걸 알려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에게 어떤 생각을 하면서 사냐, 좀 진지한 얘기를 꺼내잖아요. 그럼 관심 있을 확률 한 육십 퍼센트는 됩니다. 아이엔티제이 제 기준에서 생각이 정말 잘 잡혀있는 사람들은 무조건 호감이거든요. 그런 사람들한테 질문을 하고 본인이 납득할 수 있는, 본인이 배울 수 있다는 그런 대답을 들었으면 호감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질문을 받으시면 잘 대답하시고, 질문이 한 번만 들어온 게 아니다, 여러 번 들어왔다 하면은 호감이 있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두 번째는요, 본인이 진지한 얘기를 좀 많이 할 때입니다. 아이엔티제이들은 보통 진지한 이야기를 좀 많이 좋아하는데, 반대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스몰 토크과 즐거운 얘기들을 좋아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기준에서 본인의 대화를 잘 들어줄 사람이 없다고 생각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에게, 그 사람이 나라고 해볼게요. 나에게 아이엔티제이가 본인의 진지한 이야기를 계속한다? 그러면 어느 정도의 관심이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칼다보기, 먼저 선톡 보내기, 호응 잘해주기, 밥 먹자 하기, 이런 거는 그냥 대표적인 인간의 특징이니까요. 굳이 이야기하진 않겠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 두 가지의 시그널들을 잘 보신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단기간 내에 좀 승부를 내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좀 많이 맛있는 걸 그냥 사주세요. 맛있는 거라는 게 저녁, 점심 이런 걸 사주라는 게 아니라 그냥 주전부리 같은 거 있잖아요. 계속해서 주세요. 이런 것들이 간단해 보이지만 사실 엄청 귀찮은 것들이잖아요. 아이엔티제이들이 압니다. 본인들이 빚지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오히려 받는다면 마음의 짐이 생겨요. 마음의 빚이 생깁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나중에 마음을 열게 돼 있어요. 왜냐면 갚아야 되니까. 꾸준히 노력하시면 분명히 성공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아이엔티제이의 대표는 아니니까요. 여러분들 그냥 재미로만 봐주시고 사람 봐가면서 사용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